30cm, 연백부가 30cm가 되는 1등 대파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고자리파리가 1차적으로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요 퇴비가 양분 섭취도 되고 수분 유지, 잡초 예방의 효과까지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네, 조금 전에 이제 밭갈이를 다 했습니다. 제일 먼저 이 토질은 이 사양토, 물 빠짐도 좋으면서 보수력도 좋아야 된다. 그래서 이 사양토가 좋다고 되어 있는데, 저희 밭에는 이 대부분 이 흙이 사양토입니다. 그래서 대파하고는 잘 맞는 것 같고, 대파는 정식할 때부터 이 고자리 파리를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않습니까? 네, 퇴비부터 부숙이 잘 된 퇴비를 사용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커피박을 주 원료로 해서 왕겨, 그리고 정부 지원 퇴비, 그리고 밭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잔사들, 뭐 이런 걸 섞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건 완전히 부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저는 사용을 하려고 하고, 네, 대파는 이게 북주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깊이가 좀 깊어야 되죠. 네, 이 상자밭 높이가 거의 한 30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30cm 정도의 깊이로 보통 이제 경운을 하라 이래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충분히 맞는 것 같고, 이랑도 이게 이제 대파는 북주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이랑 사이 간격을 좀 멀리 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보면 80cm, 80cm 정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요번에는 이렇게 이랑에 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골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골에다가 양쪽 골을 만들어서 이렇게 골에다가 심는 방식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럼 이 골에서 골까지가 한 80cm 정도 돼야 되죠. 그래서 지금 대충 보면은 둘, 셋, 한 4뼘 정도. 뭐 대파를 심는 방법도 여러 가지지 않습니까? 이랑에다가 이렇게 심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이제 골, 이 낮은 골에다가 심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골에 붙여서 살짝 눕혀 가지고 이렇게 붙여 심는 방법도 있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이 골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심는 방식으로. 지금은 대파가 연중 내내 나오니까 사실 이 계절의 구분이 없죠. 예전에는 이게 뭐 춘파다 추파다 해가지고 뭐 가을 뿌림, 봄 뿌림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정식하는 게 춘파죠. 근데 중부지방에서는 김장철에 맞춰 가지고 다 수확하고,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을 시켜 가지고 이듬해 뭐 3월달, 4월달까지 수확하는 뭐 그런 방식으로 재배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지금 요래 심어 가지고 뭐 11월달, 12월달에 좀 뽑아 먹고, 뭐 남는 거는 뭐 월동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래 두 줄 심기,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고래 심어 가지고 양쪽에 두둑으로 만들어 놓은 이 흙을 이 안쪽으로 모아서 이제 북주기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키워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깊이가 최소한 한 20은 되죠.
기본 높이가 20cm가 되는 데다가 이제 여기 흙을 모아서 이렇게 모루도 세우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30cm, 연백부가 30cm가 되는 1등 대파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1차적으로 로타리 할 때 토양 살충제가 한번 들어갔고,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정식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토양 살충제를 주고 물을 살짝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토양 살충제가 녹아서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좀 더 고자리파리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도 마지막에 고자리파리의 징후가 보이면 이 액상 수화제를 투입하는 방식으로 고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골을 파서 골에다가 정식하고, 그리고 토양살충제와 복합비료를 뿌리고, 그리고 물을 줬습니다. 녹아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러면 비료도 녹아 들어가고 토양살충제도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고자리 파리가 1차적으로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퇴비, 제가 만든 퇴비로 이렇게 위에 멀칭을 해줬습니다. 대파는 이 다비성 작물이고 이 퇴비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요 퇴비가 양분 섭취도 되고 수분 유지, 잡초 예방의 효과까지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네, 요렇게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잡도록 보살펴 주고 추비, 북주기 등의 관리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는 1등 대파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